심야산책입니다. 9월의 산책으로 여러분들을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10월 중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시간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10월의 산책을 하나씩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에리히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입니다. 이 책은 왜 우리는 자유로부터 도망쳐서 복종을 선택하게 되는지 현대인의 정신에 대한 통찰을 담은 책입니다. 에리히 프롬은 인류가 자유에 내재해 있는 책임을 질 수 없다면 권위주의에 의지하게 될 것이라고 이 책을 통해 이야기하면서 이를 확장해서 권위주의의 체계가 생겨나게 된 원인을 분석했습니다. 사실 자유라고 하면 거의 절대적인 선같이 마냥 지향하고 싶은 가치라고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아마 자유에 대한 이미지를 좋고 나쁨 중에 하나로 선택해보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다라고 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제 행동에 대해 책임질 수 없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었던 어린 시절에 그런 기분을 많이 느껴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엄마한테 나 오늘 친구네 집에서 외박해도 돼? 라고 물어봤을 때 엄마가 그래, 네 맘대로 해라 라고 하면 괜히 불안한 거예요. 차라리 하지 말라고 하던가 하라고 했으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하라고 해서 제 맘대로 했을 때 발생하는 모든 일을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에리히 프롬의 생각에 동의하는 입장인데 저의 생각과 다른 부분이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10월의 산책 두 번째 책은 마르그리트 뒤라스의 여름밤 10시 반입니다. 책 맨 뒤에 이렇게 적혀 있네요. 밤 10시 반, 그리고 여름, 드디어 밤이 찾아온다. 그러나 오늘 밤 이 마을에는 사랑을 위한 장소는 없다. 이 책은 한 부부와 그들의 딸, 그리고 부인의 친구, 이렇게 네 사람이 여름 휴가를 보내다가 잠깐 들리게 된 한 마을에서 치정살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일을 다룬 소설입니다.
치정사건, 맞짱 드라마 이런 거 사실 재밌잖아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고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책도 이렇게 작고 분량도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읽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치정극 좋아하시는 분들, 섬세한 감정 묘사가 그리우셨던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10월의 산책 마지막 책은 저희 독서 모임 대상 도서인 테드창의 숨입니다. 이 책은 SF 소설의 대가인 테드창의 신작입니다. 총 9편의 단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중 옴파로스 그리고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은 최초로 공개되는 신작입니다. 이 책 소개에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낯선 기술이 넘쳐나는 새로운 세상을 앞둔 우리에게 독보적인 상상력과 예언적 통찰로 무장한 소설가가 던지는 질문. 그리하여 당신은 어떻게 살 것인가? 예전에는 핸드폰도 상상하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핸드폰은 그저 SF 소설이나 영화 속에서만 등장하는 상상의 물건이었는데 이제는 그게 현실이 되었잖아요. 생각해보면 이런 SF 소설들이 아예 터무니없는 상상 같지는 않아요. 특히 이 책의 저자인 테드창은 미국 브라운 대학교에서 물리학 그리고 컴퓨터공학을 전공한 과학도입니다. 그가 다루고 있는 소재들은 분명 현실 가능성이 있고 우리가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책은 아주 유의미할 것 같아서 이 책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 책에 흥미가 생기셨다면 오른쪽 위에 올려둔 독서 모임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월의 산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 중에서 함께 읽어보고 싶으신 책이 있으셨나요? 책을 읽는 행위에 크게 부담을 느끼시지 마시고 그냥 일단 저와 함께 시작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책을 읽으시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 제가 보증합니다. 오늘도 귀중한 시간 저에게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달 11월에 11월의 산책에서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